우리는 지난 이 주간에 걸쳐서 이 지구별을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의 영적인 상태, 영혼의 실상에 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처음 창조되었을 당시에 순수한 상태, 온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영혼은 거의 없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임을 직시할 필요가 있겠지요. 그 이유는 지구상의 불완전한 상황들, 불완전한 조건들로 인해 영혼들이 외상적인 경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었고, 그로 인해서 심각한 영혼의 분열, 영혼의 파탄을 겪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불편한 진실이지요. 이제 우리는 깨어지고 부서지는 손상을 입음으로 본래 잠재력을 상당 부분 상실한 영혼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방법을 모색할 차례입니다. 분열되어 흩어진 영혼 조각들을 다시 찾아와야 하겠지요? 방법이 있을까요? 방법이 없거나 방법을 몰랐다면 이런 이야기를 시작하지도 않았겠지요. 영혼의 파편을 찾아오는 과정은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먼저는 내 영혼의 빈 공간을 파고든 어둠의 세력과 부정적 에너지를 제거함으로써 영혼을 청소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잃어버린 영혼의 파편들을 찾아서 본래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영혼 속으로 침투한 어둠의 세력과 부정적 에너지를 제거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관해 생각해 보십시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어둠의 세력이 우리 안으로 침입해 우리 영혼을 자신들의 거처로 삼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자신의 의지와 노력만으로 그 세력들을 몰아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살펴본 거라사의 광인, 그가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자기 영혼을 장악하고 있는 육체 없는 영혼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물론 대다수 사람은 영혼의 분열이 그 정도로 심각한 정도는 아니지요. 따라서 내 영혼의 빈자리를 파고든 외부의 세력이 그리 심각한 존재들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저급한 에너지, 독성 에너지일 수가 있고 집단 사념체일 수도 있지요. 또 다른 영혼의 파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런 세력들을 무슨 수로 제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껏 우리 영혼이 처한 이러한 현실 자체를 모른 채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이 영역은 영적 스승님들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을 비롯한 영적 스승님들은 우리가 요청만 하면 언제든 기꺼이 우리를 도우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가 요청하기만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분들은 어떤 어둠의 세력도 간단하게 제거하실 수 있는 권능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다만 자유의지의 법칙 때문에 우리가 도우심과 보호를 요청할 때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적 보호를 요청하는 도구를 전해주시면서 당신에게 적극적으로 보호를 요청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고 믿음으로 가슴으로 받아들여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사람들, 요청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 약속을 얼마나 완벽하게 지켜주시는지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영적 도구들을 활용해 영적 스승님들과 우리를 도우는 천사들에게 도우심을 요청함으로 우리 영혼에 침투한 어둠의 세력과 영적인 독소들을 제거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의 파편을 다시 찾아오는 과정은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굳은 의지와 노력, 그리고 인내와 시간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과정을 진행하면서 동시에 어둠의 세력이나 부정적 에너지가 다시금 우리 영혼에 침입하지 못하게 계속해서 보호를 요청함으로써 스스로를 보호하는 작업을 병행해야 합니다. 한번 나갔다고 다시 오지 말라는 법은 없지요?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들려주셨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쉬운 성경 버전으로, 더러운 영이 어떤 사람에게서 나와 쉴 곳을 찾아 물이 없는 곳에서 헤맸으나 찾지 못하고 이렇게 말했다. 내가 나왔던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돌아와 보니 그 집이 여전히 비어있을 뿐만 아니라 깨끗이 청소되고 정리되어 있는 것을 알았다. 그때 그 더러운 영이 나가서 자기보다 훨씬 더 악한 일곱 영을 데리고 왔다. 그 영들 모두 그 사람에게 들어가 살게 되어 그 사람의 나중 상태가 처음보다 훨씬 더 나쁘게 되었다. 이 악한 세대도 이렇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청소해 주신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방심하면 언제든 처음 상태보다 나중 상태가 훨씬 더 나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혼을 깨끗이 청소한 후에도 자신의 영혼을 계속해서 정화하고 관리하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지요. 다음으로 잃어버린 내 영혼의 파편을 찾아서 영혼의 본체로 통합하는 과정입니다. 상실한 영혼 조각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과거에 했던 선택과 결정, 즉 영혼의 분열을 일으켰던 그 결정보다 더 나은 결정을 함으로써 과거의 그 불완전한 결정을 대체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거로 돌아가 내 영혼의 분열을 일으켰던 그 결정을 다시 경험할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영혼의 파탄을 일으킨 그 외상적 경험으로 인해 영혼 본체에서 자신을 차단하고 분리한 영혼 조각은 그 겪기 싫은 경험으로부터 숨으려고 합니다. 그런 영혼 조각을 회수하여 영혼 본체로 재통합하기 위해서는 그때 그 사건 속으로 들어가서 그것을 재경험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런 상황을 경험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결정할 수 있는 거지요. 우리가 두려움 없이 그 상황을 직면할 수 있게 되면 영혼 조각은 두려움에서 벗어나 본래의 자리로 자유롭게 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끔찍한 트라우마를 겪으신 분들에게 이것은 참으로 고통스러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과정은 다양한 심리 치료요법들, 실력 있는 치료사들의 도움을 받아서 안전한 환경에서 진행할 필요가 있겠지요. 이러한 과정은 자신의 의지와 노력이 필요한 자유의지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당사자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영적 스승님들은 길을 알려주시고 그 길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도구를 전해주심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수는 있어도 우리의 선택과 결정을 대신해 주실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그 길로 나아가는 것, 행하는 것은 오롯이 자신의 몫입니다. 자신의 의지로 한 걸음씩 내딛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과정에서 또 하나 핵심이 되는 것은 사랑입니다. 영적 성장의 길을 체계적으로 밟아 나감으로써 우리 영혼이 점점 성장하게 되면 그와 비례하여 우리 안에 사랑의 힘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나의 현존에게서 흘러오는 에너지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화함으로써 현존에게서 흘러오는 에너지 흐름의 통로가 점차 열리게 되면 더 많은 에너지가 흘러오게 되고 당연히 우리 가슴에 사랑의 힘이 커지겠지요.
우리 안에 이 사랑은 흩어진 영혼의 파편들을 원래 자리로 끌어당기는 자력을 형성하게 됩니다. 사랑이 머무는 자리인 우리 가슴이 하나의 강력한 자석이 되어 흩어진 내 영혼 조각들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영혼이 사랑의 자력이 형성될 수 있을 만큼 어느 정도 온전한 상태에 있어야 하겠지요. 즉, 우리 영혼이 심하게 분열되어 있는 상태라면 영혼 조각들을 다시 끌어올 만큼 충분한 사랑을 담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존에게서 흘러오는 사랑을 담을 수 있을 정도로 영혼의 상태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에너지장을 보호하는 작업을 병행해야 합니다. 이 작업 역시 영적 스승님들의 도우심이 필요하며 스승님들이 전해주신 도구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의 관심은 자연히 예수님을 비롯한 스승님들이 전해주신 영적 도구들에 쏠리게 되지요. 그것이 왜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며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요? 그에 관한 이야기를 해 보십시다. 모든 영적인 구도자들이 이해할 필요가 있는 기본적인 사실은 우리 삶의 터전인 이 지구별의 상황이 불안정하다는 것입니다. 지구에는 우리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많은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를 비롯한 전통 종교나 과학은 이런 조건들, 즉 인류의 영적 성장을 저지하려는 세력들에 관해서 우리에게 아무런 정보도 주지 못합니다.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이런 힘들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을 뿐입니다. 사실 오늘날 대다수 사람들의 삶의 영적인 측면에 관한 이해의 정도는 세균이 발견되기 전에 사람들이 물리적 현실에 대해 가졌던 이해의 수준만큼이나 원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류가 박테리아의 존재를 알기 전의 상황으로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당시는 많은 치명적인 질병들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고, 그래서 그런 질병들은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그 두려움의 실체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해로운 세균들이었지요. 세균은 불결한 환경과 위생, 음식과 물을 통해서 사람들의 몸속으로 쉽게 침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그런 사실을 전혀 알아채지 못했기에 질병에 맞서서 자신들을 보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인류가 세균의 존재를 발견하게 되면서 상황이 역전되지요. 우리는 박테리아가 어떻게 질병을 일으키는지 알게 되었고 그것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세균들이 유발했던 여러 치명적인 질병들이 근절되거나 쉽게 치료되는 가벼운 병으로 전락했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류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세력들의 존재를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는 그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게 되며 그렇게 되면 삶에 대한 통제력을 회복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저해하는 세력들, 즉 어둠의 세력들에 의해 둘러싸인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바울은 우리 인류가 처해 있는 영적 현실을 이렇게 표현했지요. 오늘 본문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통치자들, 권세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뭉뚱그려서 한마디로 어둠의 세력을 말하지요. 우리, 곧 의식이 깨어난 영적 구도자들이 상대할 영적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 이 땅의 사람들이 아니라 어둠의 세력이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서 이 어둠의 세력을 가리켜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지구별을 장악하여 통제하고 있는 존재가 바로 어둠의 세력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류가 처해 있는 영적 현실임을 먼저 알아야겠지요.
박테리아가 우리의 몸속으로 침입할 수 있는 것처럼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도 우리의 영적인 몸, 정체성체, 멘탈체, 감정체에 침입하여서 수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이나 마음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한 듯한 느낌을 받는 이유는 그들의 영적인 몸과 마음이 어떤 부정적 에너지나 어둠의 세력에 의해 침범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내 에너지장 속으로 침투하여 수시로 내 의식을 사로잡아서 나를 통제하려 하니 삶이 내 뜻대로 되질 않는 것입니다. 내 마음 하나, 내 정신, 내 몸까지도 내 뜻대로 되질 않는 것입니다. 이 역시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불편한 진실이지만 불편하다고 해서 회피한다면 그 세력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없을 뿐더러 늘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까지 그럴까요? 내가 그 세력들을 직면하고 넘어서겠다고 결심할 때까지. 초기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 진실을 직면하여 그 세력들의 실체를 알고 대처법을 터득하게 되면 우리는 그 존재들에 대한 두려움에서 완전히 벗어나 영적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때부터 영적 진보는 날개를 다는 격이 됩니다. 어린 시절 아이들은 부모나 선생님에게서 세균의 존재에 대해서 들어서 알게 되고 손을 씻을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해로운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듣게 되면 아이들은 대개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세균에 대해서 지나치게 걱정하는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개중에는 손을 씻는 일에 강박적으로 몰두하는 아이들도 있지요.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런 사실에 마음이 적응하게 되고 안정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세균에 대해 별로 의식하지도 않으면서 그저 어느덧 몸에 밴 기본적인 위생규칙에 따라서 생활하게 되지요.
그 새로운 지식은 이제 내면화되고 두려움 없이 일상의 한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영적인 측면에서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구도자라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많은 위험들, 그리고 그 위험들을 야기하는 어둠의 세력의 실체에 관해서 인식하고 이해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힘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이해하게 되면 우리 자신을 보호할 방법을 알 수 있겠지요? 이제 우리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세력들에 맞서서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